이제 다음 주쯤이면 곧 토티 에이치엠 선수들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에이치엠 선수들은 페드리, 프림퐁, 사카, 디마르코, 필포든이 있습니다. 맥스에서 무료로 주는 이 에이치엠 선수들 중에서는 스턴스부를 달고 나와 수비 스탯이 준수한 디마르코, 피지컬은 아쉬우나 어택 미드를 달고 나와 속도가 오르는 필포든, 스부는 플레이메이커라 아쉽지만 육각형 스탯에 양발을 달고 나온 페드리가 그나마 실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하지만 성능이라고 할 만큼 훌륭한 카드들은 안타깝게도 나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이 에이치엠 선수들을 팔려고 하시고 계실 텐데요. 다행히 이번 무료 선수들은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다섯 개나 있기 때문에 예전 조규성 사태처럼 매물이 몇천 개 이상으로 몰렸던 때보다는 그나마 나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지금 현재 이 선수들의 가격은 상한작으로 인해 페드리 천육백억, 포든 천억, 디마르코 구백억, 사카 칠백억, 프림퐁 육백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아마 많은 유저분들이 금액 때문에 페드리를 고르시거나 그냥 교환을 돌려버리려고 생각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 이 선수들을 교환을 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이득일까요? 이 교환은 티피로만 보면 칠십억에서 백억 정도까지 획득이 가능해 보여 아마 자금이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교환을 돌리는 것도 생각해보고 계실 텐데요. 이 교환은 엄청난 도박입니다. 혹시나 선수팩이 나온다면 백이십칠 오버롤에 이렇게 가격이 낮은 선수를 뽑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에이치엠 선수들을 팔고자 하시는 분들께 저 드록바가 추천드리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일단 풀참을 하셨든 안 하셨든 최대한 빠르게 선수들을 구매 대기에 올려놓으셨다가 갱신 시간에 맞춰서 하한 일바작을 하셔서 판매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손해가 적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에이치엠 선수들의 갱신 시간은 홀수시 공공분 공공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꼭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서 에이치엠 선수 판매에 큰 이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Get up, let's go to work. Hard work, got to do it right. Hard work, gotta earn my pay. Hard work, gonna do it my way.